소문 들었어? 응? 온 마을에 벽보가 붙었대.
벽보?
응.
무슨 벽보?
그러니까 공주마마가 저주를 받아서 역병이 돌고, 응? 공주마마 때문에 조선에 망조가 든다고.
나 사실 봤어, 어젯밤에.
뭘?
공주마마가 눈이 자색으로 변하면서 어떤 사람이 손도 안 대고 그냥 확 밀어버리는 거야.
소문이라니.
전국에 돌고 있는 역병의 원흉이 전부 저주받은 공주마마 때문이라는 소문이 백성들 사이에 빠르게 퍼져가고 있사옵니다.
뭐라?
가당치도 않은 헛소문입니다. 귀개한 소문으로 왕실의 명예와 위상을 욕보여서는 아니 됩니다. 소문을 잠재워 주십시오. 민심을 수습해 주셔야 합니다.
소문을 어찌하면 잠재울 수 있겠는가?
아래없기 송구하오나 곳곳에 벽보가 붙고 이미 소문이 걷잡을 수 없게 퍼져 있어서 쉬 불식시키기가 힘들 듯 보입니다.
역병이 낫고 나라의 병고가 그치지 않는 이상 공주에게 향하는 손가락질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공주와는 무관한 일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도와주세요, 주상!
공주를 다시 드릴 때부터 제가 경고했던 일입니다. 보십시오. 공주가 궁에 들어오자마자 이 궁궐이 한시라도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흉문에까지 휩싸여 조정에 해를 끼치고 있지 않습니까?
주상!
대비마마! 소문은 잠잠해질 때까지 조용히 놔두는 것이 방책입니다. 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마께서 나서시겠다면 마음껏 나서 보십시오. 뭐든 윤허해 드릴 테니. 다만 그 모든 책임은 마마께서 지셔야 할 것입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